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한다면 세상은 너희를 자기 사람으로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뽑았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다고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기억하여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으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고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내 이름 때문에 너희에게 그 모든 일을 저지를 것이다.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고통은 뭘까요? 외로움이죠, 외로움. 왕따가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왕따만큼 고통스러운 게 있을까? 굉장히 이 무리에서 소외시켜버린다는 것은 굉장한 상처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렇죠. 근데 이 신앙에서도 가장 무서운 유혹입니다. 분명히 이게 옳아요. 분명히 이게 옳은데 이거를 지키자니 나 왕따. 이게 옳지 않아. 분명히 알고 있어요. 내 양심은 알고 있어요. 근데 왕따가 너무 두렵고 무섭기 때문에 이것을 옳은 것을 포기하고 적당한 선에 타협하는 쪽으로 하다 합니다. 예. 그래서 나온 말이 좋은 게 좋은 거예요 라는 말. 그러다 보면 이제 어울리는 것은 좋은데 사는 게 재미가 없어. 왕따 안 당하는 것은 이제 됐어. 왕따 안 당해. 적당히 어울리기 때문에 적당히 발을 담궈서 웃을 때 같이 웃어줘야 되고 울 때, 예. 하여튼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하면 사는 것은 문제 없어요. 근데 재미가 없어요. 희한하게. 사는 게 재미가 없습니다. 희한하게 예, 예, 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뭐 신부 태도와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게 사람이 재밌으려면요, 이 왕따를 각오해야 됩니다. 신앙 안에서는. 신앙 안에서는. 근데 시편 1장이 바로 그거예요. 복되어라 악인들 무리에 끼지 않는 사람. 예. 이게 얼마나 신앙생활을, 천상의 삶을 추구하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개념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시편 첫 장에 나온 거죠. 시편 첫 장에서 복되어라 악인들 무리에 끼지 않는 사람. 예. 그러니까 굉장히 사람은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유유상종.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잖아요. 그 사람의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게 되죠. 그러니까 특히 신앙 안에서는 힘들더라도 옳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소신을 지켜나가다 보면 정말 나만이 알고 있는, 하느님과 나만이 알고 있는 평화가 있어요. 아, 성령을 체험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굉장히 용기를 주는 얘기를 하셔요. 세상에 너희를 미워하거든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정말로 본격적으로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살려고 작정한 사람이라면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 피할 수 없는 마셔야 될 잔입니다. 이것은 예. 어둠은 빛을 멀리할 수밖에 없죠. 예. 이 인간은 시기질투라는 게 있기 때문에요. 내가 못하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이 해버리면 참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본당에 보면 너무 열심히 한 사람도 꼴보기 싫습니다. 진짜로. 냉담도 꼴보기 싫고, 적당한 선에서 양다리 걸쳐야지만 인기도 있고, 그 유혹이 정말 세요. 양다리의 유혹이 정말 셉니다. 제가 한번 고백했잖아요. 저 고등학생 때 세례받고 주님 당신이시군요 체험을 했거든요. 근데 이 체험 때문에 내가 너무 강력하게 체험을 했기 때문에 나이를 먹어도 레지오를, 청년 레지오를 해도 이게 제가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부딪히다 보니까 이제 레지오의 가장 큰 유혹이 뭡니까? 2차잖아요. 2차. 술, 뒤풀이. 이게 열심히 기도해놓고 술 먹으면 다 낭비해버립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또 부부싸움하고 집에 가서. 가톨릭이 참 저는 술과의 전쟁을 벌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신교까지는 아니어도 그 술로 얼마나 많은 은총을 낭비해버리고 얼마나 많은 유혹에 빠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하여튼 내지호 그렇게 열심히 보고하고 해놓고는 2차 가가지고 완전히 부어라 마셔라 해가지고 또 이제 뭐 또 술 마시면서 하는 내용은 보통 좋은 내용이 아닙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청년 내지호 할 때 항상 술 먹는 건 돈이 없었지만 차도 마시고 했지만 약간 이게 세상적인 이제 이렇게 것으로 흘러가는데 결국은 제가 많이 부딪히더라고요. 결국은 제가 포기했죠. 아, 내가 잘못됐다. 진짜로 어렸을 때부터 다수결로 모든 걸 결정했기 때문에 소수는 틀린 것이고 다수는 옳은 것으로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형성이 돼요. 소수는 틀린 것이고 다수가 옳은 것으로. 근데 신앙 안에서는 반대잖아요. 예. 구원에 이르는 길은 좁고 험해서 그리로 가는 사람은 적고 멸망에 이르는 길은 넓고 편해서 그리로 가는 사람이 많으니까 신앙 안에서 완전 정반대입니다. 근데 하여튼 저번에 고백했지만 몽포르 성인의 몽포 루도비코 성인께서 쓰신 책 성모님께 참된 신심이라는 책은 정말 저에게 새로운 개벽이었습니다. 그 몽포르의 성인은 실감나게 글을, 약간의 옛날풍 그 17세기의 그런 언어 스타일이지만 그래도 아주 돌려서 말할 줄 모르더라고요. 그냥 다이렉트로 딱 그냥, 애둘러서 말씀하시지 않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분은. 그래서 그것이 제 스타일하고는 좀 맞았고, 그래서 참, 결정적인 순간에 성모님 또 다른 이제 섭리를 체험했죠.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끊임없는 투쟁 같습니다. 끊임없는 투쟁. 그런데 그 투쟁이 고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위로를 좀 정말 많이 누리는 투쟁 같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자는 거예요. 예. 예. 왕따도 걱정하지 말고, 소외도 걱정하지 말고, 소수도 걱정하지 말고, 하여튼 뭐 주님이 언제 뭐 12명 만약에 예수님 필요했다면 한 12사도만 뽑았겠습니까? 근데 12명으로 세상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12명만 가지고도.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도 12척으로 뭐 해결했잖아요. 그러니까 깨어있는 소수가 필요한 것이지, 깨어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는 영적 분별력이 있는 사람, 깨어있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소중합니다. 그래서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제 이제 밴드에 뭐가 이제 올라오면 제가 이제 이렇게 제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분별을 해가지고 이렇게 옳다 하면 제가 권장하는데, 하도 요즘에는 잘못된 사상이 하도 많기 때문에 저한테도 또 할 수 없이 제가 공격을 받더라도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왜냐하면 하도 하도 많이 오류에 넘어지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예민합니다. 어떤 사상에 대해서는. 하느님의 뜻 피정 굉장히 많이 유명하죠. 그거 책도 그거 책이 여러 권 있습니다. 그 마리아 피카레다. 그분도 역시 굉장히 시복하고 굉장히 하지만 그거 모르시죠? 교황청으로부터 주의 경고 받았어요. 그거 나중에 글도 제가 지금 있는데 왜 그런지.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자꾸 그런 책도 보내요. 내가 막 홍보해 주라고. 근데 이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예. 그러니까 순수 피독 정적주의, 그러니까 완전히 좀 위험한. 예. 그러니까 이 시대는요, 분별하지 않으면 너무 쉽게 쉽게 이렇게 오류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어떤 사이트가 제 밴드에 올라오면 굉장히 예민합니다. 이게 과연 옳은 건가 이렇게. 제가 이걸 분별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제가 가르쳐주는 거 외에는 차단시키는 스타일이니까 오해 없으시기를. 하여튼 뭐 다른 거 올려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굉장히 어떤 신심 뭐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올려주지 마시고 그냥 제 강론이 문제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질문하면 되고, 여기서만 하지 본인들이 뭐를 하고 있는 것은 제 그렇게 싫어서가 아니라 요즘에는 굉장히 분별을 해야 되는 시대. 원래 가짜라는 것은 진짜랑 비슷할수록 무서운 거 아니에요. 가짜라는 것은요, 진짜랑 비슷할수록 그 가짜는 무서운 가짜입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는 제가 추구하는 것은 묵주기도, 자비심기도, 그 다음에 성인전, 성인에 관해서 해석한 책이 아니라 성인들이 직접 쓴 책. 제가 확실하게 믿는 책은 자서전, 뭐 성녀 소화데레사 자서전, 성녀 대데레사 자서전, 십자가 성요한, 뭐 이런 몽포르 의독교 성인 책들, 뭐 이런 성인들이 직접 쓴 책은 저는 의심의 여지 없이 성령의 영감을 받은 책이니까. 그리고 성서의 가장 완벽한 해석자들이 성인들이죠. 성서라는 것은 성령의 영감을 받은 책이고, 그 성령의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 해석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성인들이 직접 쓴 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인들이 해석한 성서 해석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스타일이니까 알아서 판단하십시오. 저는 다른 것 잘 하도 그래서, 그리고 안타깝게도 가톨릭 신문에 이번에 앤소니 드멜로 신부님 책 분도출판사에 나온 거 홍보했더라고요. 앤소니 드멜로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뭐 다 서점에 다 팝니다. 그런데 교황청에서 경고 받았어요. 문제 있다고. 구체적으로. 저 신학생 때 그 앤소니 드멜로 교황청 정식으로 문제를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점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인기가 더 있더라고요. 교황청에서 경고를 먹으니까 더 잘 팔립니다. 잘 팔리니까 치울 수도 없고. 그런 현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민한 거예요. 앤서니 드멜로 이런 사상이라든가. 그러니까 지금은 막 인기 있는 것은요, 저는 의심부터 하고 봅니다. 그분이 비록 신부님일지라도 엄청 인기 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의심부터 합니다. 그냥 신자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달짝지근한, 요즘에는 달짝지근한 거 좋아하거든요. 네. 저 이렇게 나름 열심히 방송해도 구독자 많이 안 늘어나요. 제가 막 설탕 막 제가 막 그 춤을 추고 여기서 막 미사 때 막 뭐를 하면요, 구독자 바로 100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막 미사하다가 막 유행가 부르고 막 제의 딱 벗어 제끼고 막 해가지고 뭐 하면요, 사람들이 열광한다니까요. 그리고 이런 십자가 뭐 죄 얘기하지 않고 뭐 십계명 얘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하느님 사랑이십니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거기서 볼 필요 없습니다. 주일 미사 빠져도 괜찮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완전 신격화시킬 것입니다. 예, 뭐 구독자 100만 넘어갑니다. 찍습니다. 예, 저도 또 이렇게 좀 또 저 학교 다닐 때 사회 주로 많이 봤거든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주로 사회 봤어요. 나름 뭐를 건드려주면 좋아하는 줄 알아요. 조금 제가 사회를 좀 많이 봐가지고. 근데 안 늘더라고요. 구독자가 안 늘어. <laughs> 물론 이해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분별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분별해야 되는 시대. 그러니까 분별하려면요, 달짝지근한 것 안 찾으면 돼요. 아니, 예수님을 따르는데 어떻게 달짝지근한 것 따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내 주님으로 모시는데, 예수님이 비참하게 돌아가신 그분의 삶을 추종하는데 내가 어찌 이 세상을 달짝지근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잖아요. 내 신랑이 만약에, 우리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예요. 진짜로 이 인생이라는 것은 약혼기간이고 죽음이 허니문이에요. 하나님과 결합합니다. 그러면 지금의 부부는 뭐냐? 자식은 내 자식이에요. 죽어도 천국 가서도 내 자식입니다. 하지만 부부는요, 이게 죽으면 이게 관계가 끊어져요. 천만 다행입니까? 예. 천상 가면요, 하느님과 결합하기 때문에 하느님을 누립니다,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부부의 관계는 이 지상에서만 부부의 관계고요, 천상에서는 하느님과 나입니다. 자식은 또 내 자식, 내가 낳았으니까 나를 닮았잖아요. 그 자식은 내 자식이에요. 그러니까 천국 가면 성모님하고 예수님은 닮았어요.
왜냐하면 성모님이 낳잖아요. 그 단테 신곡 보면 그 얘기 나와요. 천국 가면 후광이 없어도 딱 이제 없이 하고 성모님 얼굴만 보면 바로 예수님을 찾을 수 있다고. 네, 성모님이 낳았으니까. 네. 성모님의 육체를 자신의 육체로 취했고, 성모님의 뼈를 자신의 뼈로 취했고, 성모님의 살을, 성모님의 피를 자신의 피로 취했잖아요. 어떻게 안 닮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튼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시죠. 나의 그렇게 이제 하여튼 우리의 전부잖아요. 나 하느님과 인간의 결합이잖아요. 천국이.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정말로 고통스럽게 있다면 내가 어찌 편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니, 결혼한 부부가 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엄청나게 지금 전쟁에 나가가지고 막 생사를 모르고 막 하고 있다는 걸 안다 그러면 어찌 그 부인은 저기 뭐 어디 뭐 찜질방 가가지고 계란 까먹으면서 누워가지고 이렇게 배 긁으면서 잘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 부인은? 그럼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내 주님으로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이상 설탕은 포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포기 안 하니까 이상한 사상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합리화하려고 하니까 이제 자꾸 내 입맛에 맞는 것을 그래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하다 보니까 이제 똑똑한 사람들이 필요하고 똑똑한 사람들도 거기에 입맛에 맞춰주는 것을 건드려서 딱 해주고 하니까 열광하는 것이고 합리화할 수 있는 당신이 뽑아 세운 사제 말을 들었을 뿐입니다. 나는 책임이 없습니다. 이 말이 얼마나 나를 합리화 잘 시키는데요. 그래서 예수님 말했어요. 예. 너희는 너희들도 못 들어가면서 들어가려는 사람마저 막아버렸다. 아구스티노 성인은 그랬다니까요. 신부는 절대 혼자 안 간다고. 지옥을 가더라도 수천 명을 데려가고 천국을 가더라도 수천 명을 데려간다니까요. 알아서 하시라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분별이라는 것은요, 묵주기도를 정성스럽게 하느냐. 묵주기도도 요즘에는 하도 이제 막 해치우듯이 보고용으로 하는 바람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묵주기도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 더 잘할 것입니다. 레지오 보고할 때 거짓 보고도 많습니다. 다음에 좀 민망하니까 열심히 한 사람 보이고 싶어서 그냥 한 5단밖에 안 했어. 그런데 좀 민망하니까 20단 보고하고 이제 성모님 물은 말하죠. 이번 주 내에 채울게요. 한데 안 채워진다니까 그게요. 채운 것도 문제지만 그런 식으로 보고하는 것도 문제지만 애상으로 보고해요. 애상으로 쉽게 말하면. 부도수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건성이 되고 빨리 하게 되고, 그리고 이거 했다라고 그냥 안심하게 되고, 그러니 기도가 기도가 아니에요. 지금 많은 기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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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보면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기도. 미사도 자기 만족. 미사가 재밌어야 돼. 드럼 갖다 놓고 막 해야지만이 아, 미사한 것 같아요. 성가도 자기 맛. 하느님을 경배하고 하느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 모든 게 바뀌고 있다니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나가 우상숭배가 돼 있어요. 돈하고 나. 큰 두 뿔입니다. 악의 두 뿔. 나와 돈. 나를 만족시키려고. 그래서 내가 존경하는 신부는 옛날에는 기도를 열심히 한 신부가 내가 존경했어요. 겸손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신부님이 내가 존경하는 신부님. 요즘 바뀌었어요. 그건 자기 문제예요. 내가 존경하는 신부는 나한테 잘해주는 신부님. 딱 그렇게 바뀌었어요, 이제. 그게 뭐냐 그러면 자기 만족. 나를 추구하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분별을 해야 돼요. 이게 하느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그래서 묵주기도를 천천히 해야 되고, 묵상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미사를 정성스럽게 해야 되는 것이고, 성체에 대한 감각이 있어야 되고, 교황님 사랑해야 되고, 이게 기준입니다. 그리고 유혹이 너무 세기 때문에 한가함을 피해야 돼요. 죄는 한가함 중에 활개를 핍니다. 한가함 중에 들어옵니다. 죄는 한가할 때. 그래서 이 코로나는요, 어떤 사람은 기회이고 어떤 사람은 위기예요. 한가할 때 인터넷에서 푹 받다 보면 이제 좋은 그림만 보는 게 아닙니다. 쾌락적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인간은. 한가함이 그래서 큰 위기지만 이제 영적인 사람들은 한가함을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한가하게 나를 내버려 두면 안 돼요. 뭔가를 해야 됩니다. 노동을 하든가 청소를 하든가 방 안에서도 뭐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죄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분명히 죄는 한가함 중에 들어옵니다. 이 시대는 정말로 분별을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너무너무 힘든 시대입니다. 영적으로. 진짜로. 그래서 묵주기도 없는 하루는 만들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루 중에 묵주기도는, 그것도 정성스럽게 바치는 묵주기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저희 경당에 성체 현식을 시키는 거예요. 웬만하면 제가 출장을 가더라도 제가 스마트폰 가져가서 제가 자비 얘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그냥 하루에도 성당 요즘 잘 못 가니까 눈치 보면서 가야 되는 시대가 됐으니까 제가 여기 성체 현시 일부러 성체 현시, 죄송합니다 예수님, 유리가 있어요. 유리가 그냥 천으로 해놓은 거예요. 유리로 딱 안전장치 돼 있어요. 열쇠 잠궈 놓고 그 열쇠 잊어버렸어요.
안전장치가 돼 있으니까, 유리가 돼 있으니까 못 꺼내가요. 그래서 이제 천으로 일부러 피정집이니까 천으로 해서 여기 기도 오신 분들은 제가 올려서 하고 가실 때는 내리고 하라고 하거든요. 아니, 사랑하는 사람끼리 이것도 못하면 안 되거든요. 물론 이제 본당은 좀 다릅니다. 본당은 이제 정식 룰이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여기 피정집이니까 이제. 그래서 제가 3시하고 저녁에 성체 현실을 그래서 하는 거예요. 저는 그걸 통해서 또 예수님 현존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을 통해서라도 하느님께서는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마음 안에, 여러분 눈에 비춰지기를 저는 원하신다고 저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현장에 있는 것 똑같은 은총에 저는 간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확실하게 알려진 것만, 다른 건 더 영적인 거 추구하려고 하지 말고 괜히 거기에 교만이 생기니까, 대신 주님 섬기다가 외롭게 되고 박해받게 되면 그걸 겸손으로 만들어야 되지, 또 자기 만족으로 나는 열심히 한 사람이 자기 만족을 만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제발 겸손해야 됩니다. 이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건 바로 악마한테 폭 빠집니다. 절대로 드러내려는 막 다른 사람이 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 마음 절대로 들어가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돋보이고 싶다, 그 마음 절대 들어오게 하면 안 됩니다. 그 선민사상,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죽입니까? 바로 그것이 출발한 거예요. 나는 다른 사람하고 다르다. 나는 저 사람하고 좀 다르다. 이게 꼴찌가, 첫째가 꼴찌가 되는 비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섬기로 작정한 사람이라면 이제 열심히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이 이제 외로움 가운데에서도 다른 사람이 좋아해 줄 수도 있어요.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선민의식, 기도가 잘 될 때 자기도 모르게 나는 열심한 사람이야 라는 자기 만족이 들어와 버리면 그 열심한 만큼 교만해져 버립니다. 천사는 교만 때문에 마귀가 돼버렸습니다. 하느님께 가까이 가려면 갈수록 진짜로 겸손의 덕은 계속 계속 있는 힘을 다해서 닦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이거를 계속 해야 됩니다. 주님의 종이오니. 오늘 좀 실제적인 얘기 좀 했습니다. 오늘 뭐 하느님 뜻 영성하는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을 것이고, 앤소니 드멜로 책 때문에 많은 영감을 받았던 사람도 충격을 받았을 것인데, 하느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당신 다른 방식으로 기도한 게 있기 때문에 유지시켜 주십니다. 이제 교회에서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하면 돼요. 왜 자꾸 해가지고 문제를 일으킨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교회에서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맙시다. 예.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완벽한 것, 성체 조배, 묵주기도, 자비심 기도, 성녀 파우스티나 일기, 성녀 소화데레사 일기, 천주 자비의 그 대데레사의 자서전, 예. 그런 것만으로도 이미 넘치도록 넘치도록 누립니다. 왜 자꾸 헷갈리는 것에, 예, 시간과 뭐 낭비해가지고 더 헷갈리십니까? 확실한 것만. 그리고 CMBS는 그래서 확실한 것만 할 것이고, 제가 확실하지 않은 건 절대 저는 추천하지 않을 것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